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피앤에스로보틱스 주주님들, 지난주 급등 이후에 아래 위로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죠. 지난주 금요일에도 변동성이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자, 7%, 7.64%까지 갔다가 2% 밀렸다가 종가 4.93%로 마무리했는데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죠. 그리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내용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우리 피앤에스로보틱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피앤에스 로보틱스는 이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단기적으로 5일선 내려갔다가 다시 꼬리 말아주면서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왔죠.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두렁이가 지난번 영상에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구간에 지금 와 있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시세를 향해서 올라갈 만한 그러한 위치에서 오늘 꼬리를 달아주고 있죠. 자, 이 꼬리가 뭐 이제 얼마나 길어질지 다시 상한가 말아 올릴지 그 부분은 두렁이도 확인해 봐야겠지만 이 구간에서 흔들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두렁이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상한가 말아줄지 꼬리가 길어질지 그거는 확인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꼬리가 길어졌죠. 중요한 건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장대 양봉으로 올려놨고, 그리고 이 추세 무너지지 않고 이 상승 박스권으로 아래 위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구간에서 견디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피앤에스 로보틱스는 무상증자에 대한 이벤트도 있죠. 내용을 잠깐 살펴보시면 주당 한 주씩 더 받는 무증에 대한 공시고요. 여기 보시면 신주 배정 기준일이 25년 11월 10일이죠. 11월 10일이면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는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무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내가 이 기업에 관심이 있는데 무증을 받고 싶다라면은 6일에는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 삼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상황과 맞물려서 지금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방한을 한 젠슨황이 삼성이 로봇칩을 모두 생산한다. HBM4의 파운드리까지 협력을 확대하겠다라고 하죠. 이러한 부분들이 로봇 관련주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 양산 예정인 신형 GPU 루빈을 예정대로 생산할 거라고 하고 있고, 여기에는 6세대 HBM4가 최초로 탑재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로보틱스용 AP에도 탑재가 되겠죠. 그리고 보세요. 품귀 현상에 있는 GPU를 26만 개나 한국에 먼저 풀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아셔야 돼요. 엔비디아가 한국에 GPU 26만 장을 선물로 푼다?
그냥 단순하게 26만 장 좋은 거겠지 이런 느낌이지 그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AI 강국으로 가려면 이게 필요한데 이 정도를 공급받으려면 2030년을 가도 주문이 밀려서 불가능한 수치라는 겁니다. 근데 그걸 준다라는 거예요. 지금 괜히 깐부치킨에서 치킨 뜯은 게 아닙니다. 미국의 AI 시대를 함께 깐부하자라는 거예요. 자신 있게 개발해라. 돕겠다. 지금 한국이 보유한 GPU 수준이 3만 장 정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0배 강력한 AI 환경을 만들어 줄 테니 자신 있게 개발하고 대신에 니들 반도체 로보틱스 기술력을 우리가 좀 활용하자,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난리도 아니었죠. 다른 로봇 관련주들 올라가고 난리 부르스 칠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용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튀는 거 보세요. 이러한 부분들이 다시금 투자 심리를 일으켜서 자, 로봇 관련주로 또 수급이 유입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피앤에스로보틱스 위치 어떻습니까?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저점 깨지 않았죠. 저점을 높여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들 소화해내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죠. 두렁이가 괜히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피앤에스로보틱스도 9월 15일에 그저 15,000원에 로봇 관련주로 들여놨고 9월 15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서 들여놨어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보세요. 두렁이가 9월 19일에 공부방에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면서 9월 19일 마지막 DS last 가입 추천주 공부방 오시라고 이렇게 들여놨습니다. 31만 2천원에. 주봉상의 위치 보세요. 여기였죠. 일봉상에서 9월 19일은 여기입니다. 자, 이 자리 이제는 두렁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감이 오시겠죠? 이제는 아실 때가 됐습니다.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저점을 높여가면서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죠. 두렁이가 봤을 땐 이 자리에서 올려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자리입니다. 근데 보세요. 드리고 나서 다음 다음 날 어떻게 됩니까? 이날 4% 빠지죠. 또 다음날 4% 빠지죠. 드린 단가보다 빠지죠. 하지만 두렁이가 이러한 구간에서 뭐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견디시다. 예, 견디시고 인내하시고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면 우리가 펼쳐질 이 앞에 시세 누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죠. 이거 견디시기 힘드셔서 물량 내줘버리면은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위치 어디에 와 있습니까? 31만 2천원에서 45만 3,500원까지 상승이면은 45%의 상승이에요. 피앤에스 로보틱스도 비슷한 시기에 들여놨잖아요. 그죠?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린 두렁이가 피앤에스로보틱스 더 앞에 시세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피앤에스 로보틱스는 이미 첨단 재활 로봇에 있어서 글로벌 고령화 시대에서 수혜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란 봉투로 인해서 로봇 수혜주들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대한민국 상해 지금 어떻습니까? 예, 고령화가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 자동 물류, 스마트 팩토리 난리도 아니었죠. 그리고 현재 국내 기관별 재활로봇 도입률을 보시더라도 상급 종합병원에서는 이미 40% 넘게 재활로봇을 도입하고 있는 시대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10월 28일에 영상 찍어드리면서 그죠? 이러한 흔들림이 있다 하더라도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을 드려놨죠. 두렁이가 피앤에스 로보틱스에 대한 모든 뉴스 공시 속보 누구보다 빠르게 공부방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흔들리지 마시라고 멘탈까지 잡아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때가 되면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와 계신 분들 보세요. 23,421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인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드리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나가시겠죠? 지금 현재 25년도 시장 정말 좋죠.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는 좋은 종목, 올라갈 만한 종목들 싹 다 포트폴리오 구성해놓고 시세 끝까지 우리가 싹 발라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이 뭔지 아세요? 바로 지금 시장 상황 돌아가고 있는 내용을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이 업종이고 그 다음이 세 번째가 기업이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당장 시장 돌아가는 상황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부방 와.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부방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신 부분은 잘 압니다. 하지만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어느 한 종목, 어느 한 업종, 어느 한 테마만 가지고 있다라면은 거의 집중 투자했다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요즘 거래대금이 이동하죠. 빠르게 이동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거래대금 빠져나간 쪽으로 포트폴리오가 집중되어 있다 라면은 거래대금이 한 바퀴 돌 동안 계속 포모가 오죠. 소외감을 느낍니다. 그러다가 아, 이거 아닌가 보다, 지금 튀어오른 종목들 가자 하면 그때서 거래대금이 들어오죠. 이게 다들 아시고 있는 엇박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계좌 순식간에 박살납니다. 부디 주말 사이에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리는지 그리고 보세요. 코스닥 정확히 상승 구간이 최초 300포인트 정도 남아있는 저평가 구간, 변곡맥점 구간이라고 드린 말씀 10월 30일에 드려놨는데 이 구간을 가는 핵심 종목 코스닥 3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 움직였죠. 그리고 말씀드리기를 이번 코스닥 상승장에서도 시가총액이 높은 우량주들의 상승이 더욱 빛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D&D 파마텍 가려져 있는 거 오시면은 가려져 있는 종목들 궁금하시겠지만 그렇습니다. 두렁이가 아무리 자, 이 앞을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위아래로 위아래로 흔들려 버리면 개인 투자자 심리 입장에서는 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디테일한 부분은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에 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는 말씀 드리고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자, 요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즘 힘들게 업무 보고 오셔서 새벽에도 챙겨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언제든지 입장이 가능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새벽 시간에 요거 눌러서 2번 전송하시게 되면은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 부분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자, 다시 피앤에스로보틱스 분석 도와드리면, 자, 이렇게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이 추세를 올려가면서 앞에 있는 이러한 매물대 소화해내는 과정에서 상승 박스권 돌파해내려는 이러한 빼꼼빼꼼들이 보이죠. 그리고 결국은 여기서 들어올린 시점, 지금 현재 로봇 관련주들의 상승, 그리고 산업에 대한 성장, 그리고 지금 피앤에스 로보틱스만의 상승 나올 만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는 추가적으로 몰고 갈 수 있다라고 두렁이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피앤에스 로보틱스의 증권사 리포트를 이어서 보시면 주요 거래처인 러시아 대리점과 신규 계약 체결로 안정적인 실적 성장 기반이 확보될 전망이고요. 멕시코, 사우디 등의 해외 신규 판매처 확대도 하반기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하는 부분, 그리고 이어지는 26년에도 해외 거래처의 확대, 그리고 상지 재활로봇 실적 기여 등에 따른 성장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죠. 피앤에스로보틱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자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리는 종목 위주로 쭉 분산해서 가지고 가시라고 말씀드리죠. 그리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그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